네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 코인의 강력한 비밀, 코인빔입니다. 자, 오늘도 이 크레딧 코인에 대해서 같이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 12월에 이 업비트 시장 신규 상장한 이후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지만 최근 이 연이은 하락세가 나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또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크레딧 코인 가격 전망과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고요. 이제 이 6월도 중순에 접어들고 있는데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매수하셔야 할 바닥권에 저평가된 코인도 하나 추천을 드릴 테니까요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크레딧 코인 글로벌 시세를 요렇게 이제 보시면요. 2020년 4월에 여러분들 신규 상장을 하였습니다. 신규 상장하고 급등락을 요렇게 이제 보여주다가요. 2021년도 들어서 이 3차 반감기 효과가 좀 본격적으로 시작됨에 따라 이 시세 분출이 이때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었는데 저점 대비 여러분 무려 50배 가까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번 이 4차 반감기에도 여러분들이 꼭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4차 반감기에 대한 자료는 제가 이렇게 따로 만들어 놨는데요. 반감기가 왜 중요하고 과거 1, 2, 3차 반감기 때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, 그리고 어떤 코인들 핵심적으로 좀 봐야 할지 이런 부분 제가 50페이지에 달하는 자료 만들어 놨으니까요. 이 자료 필요하다 그리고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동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저희 구독자 전용 소통방 들어오셔서 꼭 이 자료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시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3차 반감기 때 50배 급등한 이후에 2021년 6월에 이 핵심 장기 이평선에 데드크로스가 나오면서 본격적인 하락세가 시작이 되었는데요. 중간중간 뭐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이제 100% 내외의 큰 반등도 있기는 하였지만 추세적인 상승으로는 좀 이어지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좀 우하향하는 그러한 조정이 작년까지 여러분 계속 좀 이어졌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이 업비트 시장에 신규 상장된 것을 계기로 해서 추세가 이제 위로 좀 이렇게 턴이 되었는데요. 저점 대비 지금 여러분 10배 가까이 이미 급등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올해 이제 4월 들어서부터 지속적으로 좀 하향하는 그러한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가지 있는데, 일단 이 첫 번째는 바로 앞단에서 여러분 이 수차례 지지를 받았다는 이러한 포인트가 또 있을 것 같아요. 이 핵심 지지라인 부분이 바로 이 주황색 영역인데, 이 핵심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 차례 정도는 지지를 무조건 받아줘야 되는데, 여기가 바로 이렇게 하향 이탈이 될 경우에는 다시 저점까지 여러분 어디까지 사실 떨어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현재 구간에서의 반등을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두 번째 포인트가 약간 좀 마음에 걸리는데, 바로 이 최근 발생한 이 장기 이동평균선 간의 데드 크로스입니다. 지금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파란색 장기 이평선과 검은색 더 이제 좀 긴 장기 이평선의 데드 크로스 신호가 요렇게 이제 발생을 했어요. 이 데드 크로스 신호는 매우 부정적인 신호로서 일전에 2023년에 또 발생을 하고 약 9개월간 이렇게 또 하락이 이어지기도 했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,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따라서 여기에서 한 차례 반등이 아니라 최소 쌍바닥이나 아니면 삼중 바닥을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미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추가 매수나 또 저점 매수를 노려보셔야 할 것 같은데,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3차 반감기 때 여러분 무려 50배나 이렇게 이제 급등한 그러한 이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다소 좀 걱정이 되신다고 하시더라도 이번 4차 반감기 이후에 1년 내외로 굉장히 이제 큰 슈팅이 나올 것이니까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이 크레딧 코인 실시간 대응을 좀 해 나가고 싶다, 아니면 정확한 이 매매 타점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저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는 글로벌 시황과 함께 매수 매도 시그널도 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 뭐 회원비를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가입 유도하는 거 일절 없고요. 저희 같은 경우에 100% 투명하게 무료로 운영이 되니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여러분들이 일단 들어오셔서 직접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입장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거 필요 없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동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거나 현재 이 화면에 나오고 있는 QR코드 찍어서 소통방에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QR코드 찍는 방법은 카메라 어플을 켜시고 그냥 화면에 가져다 대시면 소통방 주소가 나오는데요. 그걸 누르고 입장하시면 되고, 꼭 닉네임 앞에 여러분들 11을 붙여주셔야 추방당하지 않습니다. 11이라고 꼭 숫자 적어주시기 바라겠고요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6월에 여러분들이 꼭 매수하셔야 할, 놓치면 안 될 핵심 저평가 코인 하나 추천해 드릴 건데요. 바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고점에서부터 오랜 기간 가격이 빠졌는데요. 이 주황색 바닥 라인이 체크가 되면서 이 하락 추세를 끊어내 줬습니다. 특히 바닥권에서 수차례 이런 바닥 다지기가 진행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 확실한 가격 방어를 해주면서 상승 준비를 시작해 나가고 있고요. 이 여러분들이 24년도 들어서 급등한 코인들을 한번 보시면 일단 이 제스미 코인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3차 반감기 이후 굉장히 오랜 기간 마찬가지로 가격이 빠졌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주황색 영역 바닥을 마찬가지로 확실하게 좀 다져줬고요. 그 이후에 이 삼각수렴형 패턴을 돌파하면서 굉장히 큰 시세 분출을 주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이 페페코인도 신규 상장하고 나서 급락하였지만 주황색 이 바닥 라인을 요렇게 또 다져주면서 올해에만 10배 가까운 이러한 폭등세를 보여주었는데요. 특히 이 두 코인 모두 요렇게 이제 급등하기 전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록색 삼각수렴형 패턴이 나왔다는 것입니다. 제스미 코인 역시도 요렇게 초록색 삼각수렴형 패턴이 나왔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코인 역시도 이 바닥권에서 굉장히 거대한 삼각수렴형 패턴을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훨씬 큰 또 시세 분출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. 이 대규모 거래량을 동반한 시세 분출과 함께 이미 이 삼각수렴형 상단 부근을 상향 돌파하였기 때문에 이제 이 강력한 메인 슈팅만을 남겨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또한 이 최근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 검은색과 파란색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주가가 이렇게 머물고 있다가 현재는 오히려 그 반대로 이 장기 이동 평균선 이 골드 크로스가 이렇게 이제 발생함에 따라서 주가가 확실히 추세 전환된 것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거래량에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 있듯이 이 최근까지도 계속적으로 세력이 매집을 해가고 있어서 이번 주 안으로도 여러분 굉장히 큰 슈팅이 시작될 수 있으니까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미 바닥권에서 이렇게 100%가 넘는 상승이 나왔지만요. 앞서 보여드린 제스미 코인 역시도 바닥권에서 100% 넘는 이러한 상승세가 나왔지만 이 빨간색 핵심 가격대 돌파를 하면서 400% 넘게 추가 상승이 나왔고요.
이 페페코인 역시도 바닥권에서 100% 넘는 150% 가까운 또 수익이 나왔지만 이 빨간색 핵심 가격대를 돌파하고 거의 1000% 가까이 급등하는 그런 이제 상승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 코인 역시도 여러분들 최소 500% 이상 굉장히 크게 여러분 폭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요. 이렇게 대시세를 앞두고 있는 코인 같은 경우에 우리가 비중을 좀 높게 가지고 가기 때문에 최소 3번에 나눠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1차 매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가장 밑에 있는 이 빨간색 최바닥권에서 이미 진행을 하였고요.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렇게 이 삼각수렴형 패턴 돌파할 때 이때 여러분들 이미 또 2차 매수를 진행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사실상 지금은 이 3차 매수만을 좀 남겨두고 있는 그러한 이제 상황인데요. 이 3차 매수가를 돌파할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 기회가 사실상 사라지는 꼴입니다. 메인 시세 분출이 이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 매수 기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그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저 역시도 이 큰 비중을 태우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좀 공개해 드리기에는 어려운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. 자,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매수가와 목표가 등 자세한 내용은 제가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 다 올려드릴 테니까 나도 이 코인 담아서 큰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동영상 이 하단에 더보기 클릭을 하셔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 입장하시거나요. 아니면 현재 이 화면에 보이시는 이 QR코드 찍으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QR코드 찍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. 카메라 어플 켜시고 그냥 화면에 가져다 대시기만 하면 저희 소통방 주소가 나옵니다. 자, 그걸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되고요. 꼭 여러분들이 닉네임 앞에 11이라고 붙여주셔야 합니다. 자, 이 11, 숫자 11 안 붙이시면 또 추방을 당하실 수도 있으니까요. 꼭 앞에 숫자 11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현재 이 코인 세력 매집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. 이미 가격 상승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 꼭 매수를 하셔서 굉장히 큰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